우주의 절반은 솔로이지만 또 절반은 짝이 있습니다. 곁에 짝을 두고 있는 별을 쌍성이라고 하죠. 별 두 개가 커플을 이루고 있는 이 쌍성은 사실 우주에서 아주 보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흔한 쌍성을 유독 보기 어려운 현장이 있는데요. 바로 은하 중심에 살고 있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 주변입니다. 오랫동안 천문학자들은 블랙홀의 압도적인 중력이 그 주변 새로운 별이 만들어지는 것을 방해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미 블랙홀의 먹잇감이 되어서 잡아먹혔을 수도 있고, 또 애초에 블랙홀 주변에선 가스구름이 안정적으로 반죽되면서 새로운 별이 만들어질 수 없는 극단적인 환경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최근 천문학자들은 아주 끈질긴 관측 끝에 우리 은하 중심에 살고 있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 궁수자리 A스타 주변을 떠도는 쌍성의 존재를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이건 블랙홀 주변 아주 극단적인 환경에서도 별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고 심지어 쌍성으로도 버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증거죠. 하지만 또 여기엔 이 두 별이 나누고 있는 아주 끈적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서 더 놀라운 비밀도 숨어 있습니다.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우리 은하 중심 블랙홀 주변에서 발견된 이 쌍성 별 커플의 애틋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우선 우리 은하 중심 궁수자리 A스타 주변의 환경이 얼마나 혹독한지를 이해하려면 잠시 그 주변에서 발견된 흥미로운 천체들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엔 태양에 비해서 질량이 400만 배 이상 더 무거운 육중한 블랙홀이 살고 있습니다. 일찍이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 중심 수광년 정도밖에 안 되는 비좁은 공간에서 별들이 지나치게 빠른 속도로 맴돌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죠. 마치 별들이 무언가 아주 무거운 천체에 붙잡혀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별의 궤도 중심엔 딱히 밝게 빛나는 것은 보이지 않았죠. 별들이 마치 아무것도 없는 검은 허공에 붙잡혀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로 비좁은 공간 안에 이 정도로 무거운 질량이 한데 모여 있으려면 가능성은 하나뿐이었죠. 초거대 질량 블랙홀, supermassive black hole입니다. 이를 통해 천문학자 안드레아 게조와 라인하르트 겐첼은 수학적으로 블랙홀의 특이점을 규명했던 물리학자 로저 펜로즈와 함께 노벨 물리학상의 주인공이 되었죠. 이후 궁수자리 A스타 블랙홀은 많은 천문학자들에게 사랑받는 타겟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꽤 많은 수의 별들이 마치 성단처럼 블랙홀 주변을 빠르게 맴도는 초고속 성단이 하나 둘 발견되기 시작했죠. 이것을 S-star cluster라고 부릅니다. 그 중엔 아주 독특한 천체들도 섞여 있는데요. 일명 G object라고 불리는 이상한 녀석들이죠. 최초의 G object는 2005년 발견되었습니다.
이들은 성단도 아니고 마치 하나의 무거운 거대한 단일별처럼 행동했죠. 하지만 단순한 별이라고 보기엔 크기가 너무 거대합니다. 게다가 궁수자리 A* 블랙홀 주변에서 타원 궤도를 그리는 동안 크기도 크게 들쭉날쭉하죠. 블랙홀에서 멀어지면 사이즈가 작아지고 훨씬 밀도가 높아집니다. 반면 블랙홀에 가까이 다가가면 사이즈는 더 크게 부풀어 오르고 밀도는 확연하게 감소하죠. 그래서 일부 천문학자들은 이것이 하나의 거대한 단일성이 아니라 좀 더 펑퍼짐하게 부풀어 있는 가스 구름일 수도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블랙홀에 접근하면서 중력, 즉 조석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스 구름이 더 넓게 퍼지는 것이라 추정했죠. 별처럼 보이는 동시에 또 거대한 가스 구름으로 에워싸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독특한 특징은 이 G object들의 놀라운 기원의 가능성을 생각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원래 G object는 별 두 개가 커플을 이루고 있던 쌍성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압도적인 중력을 행사하는 은하 중심 블랙홀에 의해서 섭동을 지속적으로 받게 되었고 결국 쌍성의 궤도가 흐트러지고 두 별은 진한 충돌을 해버렸을 수도 있지요. 두 별이 충돌하면서 주변에 거대한 가스 구름이 퍼지게 되고 그 모습이 지금의 G object로 관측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G object는 총 6개가 발견되었습니다. 쌍성을 이루고 있던 두 별이 충돌해서 G object가 되었다. 아주 흥미로운 가설이지만 아직까진 많은 천문학자들이 선뜻 동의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도 있었죠. 애초에 블랙홀이라는 압도적인 중력 깡패가 머물고 있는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서로의 곁을 맴도는 쌍성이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쌍성의 존재가 처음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발견은 사실 꽤 끈질긴 집념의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은하 중심 궁수자리 A* 블랙홀 주변을 떠도는 별을 세밀하게 관측하는 건 아주 까다로운 도전입니다. 아주 높은 밀도로 별과 먼지 구름이 시야를 잔뜩 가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가시광 관측만으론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먼지 구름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적외선 파장으로 관측합니다. 이번 분석을 위해서 칠레 VLT로 2005년에서 2019년 사이에 관측했던 아카이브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15년이란 시간은 사실 충분한 시간입니다. 블랙홀 주변을 떠도는 별들의 궤도는 굉장히 작고 아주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한 바퀴를 돌 때 걸리는 주기가 그리 길지 않기 때문이죠. 또 추가로 더 세밀한 분석을 진행하기 위해서 2019년 이후의 데이터는 하와이 켁 망원경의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이렇게 10년 넘는 캐캐 묵은 오래된 아카이브 관측 데이터를 아주 샅샅이 뒤져본 거죠. 천문학자들은 마냥 펑퍼짐한 가스 구름처럼 보였던 작은 얼룩 D9에서 선명한 도플러 효과의 징후를 확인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파장이 더 짧아지는 청색 편이, 또 파장이 더 길어지는 적색 편이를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두 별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지구를 향해 다가오고 멀어지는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별이 하나가 아닌 거죠. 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별이 서로의 중력에 붙잡힌 채 블랙홀 곁에서 아슬아슬한 왈츠를 추고 있죠. 궤도 분석을 통해 두 별의 질량을 파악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둘 중 무거운 별이 태양 질량의 2.8배, 가벼운 별은 태양 질량의 73% 정도의 질량을 갖는다고 추정했죠. 두 별은 대략 370일, 지구 시간으로 1년이 살짝 넘는 주기로 함께 맴돌면서 블랙홀 곁을 떠돌고 있습니다. 현재 이 쌍성은 아주 극단적인 버전의 삼체 문제가 벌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태양 질량의 2.7배, 그리고 75%의 질량을 갖고 있는 두 별, 그 옆에 태양 질량의 400만 배가 되는 압도적인 질량을 갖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까지 이 세 가지의 천체가 서로 중력을 주고받으면서 궤도의 변화를 복잡하게 만들죠. 특히 삼체 문제가 벌어지면 그 중에서 함께 짝을 이루고 있던 쌍성의 궤도가 흐트러지는 코자이 메커니즘 또는 폰 세이펠 리도프 코자이 메커니즘이 벌어집니다. 결국 블랙홀의 괴롭힘을 버티지 못한 두 별이 언제 충돌하게 될지를 시뮬레이션 해보면 앞으로 100만 년 안에 두 별은 충돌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 쌍성의 나이가 겨우 270만 년밖에 안 된다는 사실인데요. 따라서 이 쌍성은 처음 만들어지고 두 별이 충돌이 있기까지 370만 년밖에 안 되는 시간이 주어진 현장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미 4분의 3에 해당하는 270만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거죠. 이제 겨우 100만 년의 시간을 남겨두고 있는 아주 아슬아슬한 상황에서 우린 운 좋게 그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천문학적으로 보면 이건 정말 찰나의 순간을 포착했다고 볼 수 있죠. 정말 극적인 하늘의 행운, 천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인류가 조금만 더 일찍 태어났거나 또 조금만 더 게으르게 천문학을 연구했다면 아마 이 현장을 놓쳤을지도 모르죠. 이번 발견은 은하 중심 블랙홀 주변에서도 별의 탄생이 다양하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쌍성까지 존재하죠. 물론 다른 평범한 현장에 비해선 훨씬 짧은 시간 안에 궤도가 흐트러져 버리긴 하지만 그래도 잠깐이나마 쌍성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건 최근까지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던 궁수자리 A스타 블랙홀 주변 G object들의 기원에 관한 아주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꽤 적지 않은 천문학자들이 선뜻 받아들이지 못했던 가설, 바로 쌍성을 이루던 별이 충돌하며 남긴 가스 구름의 현장이라는 가설에 힘을 실어주죠. 사실 은하 중심의 거대한 블랙홀은 한꺼번에 아주 많은 삼체, N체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참 혼란스러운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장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코자이 메커니즘은 어떻게 은하 중심에 이 정도로 무거운 블랙홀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죠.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분명 은하 중심의 초거대 질량 블랙홀도 비교적 가벼웠던 시절도 있었을 겁니다. 만약 블랙홀 주변에서 별이 꽤 만들어지고 있다면 그 별들 역시 언젠간 최후를 맞이하고 또 수많은 작은 블랙홀을 남기겠죠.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작은 블랙홀 중 일부는 복잡한 역학적인 과정을 통해 은하 중심에 살고 있는 블랙홀의 새로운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은하 중심의 블랙홀은 야금야금 자신의 덩치를 불려나가고 지금 수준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은하 중심에서 쌍성이 존재하고 또 그 현장에서 복잡한 삼체 메커니즘이 한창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은하 중심 블랙홀이 어떻게 먹잇감을 사냥하는지에 대한 큰 그림 역시 더 선명하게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블랙홀 곁에 아슬아슬한 왈츠를 추는 별들의 존재는 우리 은하 공간을 지나치게 빠르게 싸돌아다니는 일명 폭주족별 hypervelocity star의 기원에 대해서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만약 쌍성이 서로 충돌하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만 블랙홀에게 잡아먹히고 나머지 하나는 살아남는 방식으로 운명이 결정된다면 갑작스럽게 짝을 잃은 나머지 별은 아주 빠른 속도로 튕겨 날아갈 수 있죠. 마치 끈에 묶여있던 돌멩이를 빠르게 돌리다가 딱 손을 놓았을 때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중에는 시속 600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아주 빠른 속도의 별들도 존재하죠. 블랙홀, 특히 은하 중심에 살고 있는 초거대 질량 블랙홀은 아주 흥미로운 실험 무대입니다. 가장 극단적인 중력을 행사하고 있는 덕분에 극적인 궤도 변화를 보이는 역학적인 진화 과정을 비교적 빠른 시일 안에 확인할 수 있죠. 또 가장 극단적으로 시공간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검증하기에도 좋습니다. 다른 평화로운 우주에선 그 정도가 너무 미미해서 알아채기 어렵지만 블랙홀 주변은 상대성 이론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확연하게 드러내죠. 게다가 또 블랙홀은 아주 좁은 영역에 모든 질량이 모여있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티븐 호킹이 고민했듯이 블랙홀은 거시적일 뿐 아니라 미시적이죠. 블랙홀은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거시세계의 물리학, 그리고 원자들의 미시세계를 다루는 양자역학이 함께 화해를 이루는 아름다운 현장입니다. 그리고 역시 이번에도 블랙홀은 다시 한번 물리학의 가장 극단적인 보루이자 최전선으로서 자신의 멋진 가치를 증명해 주었죠. 우주먼지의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